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 차시 수업할게요. 어, 일 차시 수업에서는 이렇게 색채 디자인의 영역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에서도 색채가 포함되는 그런 영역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아봤죠. 어, 이번에는 좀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힐링 색채입니다. 힐링 컬러. 뭐 <laughs> 과연 힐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어, 힐링을 될 수 있는데 어, 어떤 것들을 할 거냐면요. 어, 이 퍼스널 컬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서 나는 어떤 타입일까? 그리고 어, 나는 여기가 해당되나 저기에 해당되나 하는 것들을 한번 어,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분 요번 그 이 차시 수업에는 퍼스널 컬러를 한번 음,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컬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죠? 내가 퍼스널 컬러에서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건가? 퍼스널 컬러라는 거는 들어보시기는 하셨는지요? 어, 퍼스널 컬러는 이런 미용, 헤어, 우리가 전 시간에 했죠. 미용 색채. 그래서 거기에는 이런 그 헤어나 아니면 메이크업이나 어, 이런 것들을 다루고서 어, 그런 코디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이, 이런 것들이 이제 퍼스널 컬러입니다. 이제 아무튼 여러분들 퍼스널 컬러를 한번 음, 음, 갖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퍼스널 컬러라는 게 뭐냐 그 얘기입니다. 이 퍼스널 컬러라는 거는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이 피부 있잖아요. 피부, 그 다음에 머리카락, 눈동자, 그거는 절대로 안 바뀝니다. 어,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얼굴도 다 각각이죠. 피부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머리카락도 다 다르고 이 눈동자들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이런 피부, 머리카락, 눈동자, 어, 이것들을 가지고서 진단을 해요. 근데 어, 이 세 가지를 가지고서 진단을 해서 이런 색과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그 사람의 이미지들을 긍정적으로 표현해주는 컬러, 즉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컬러는 뭘까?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 이게 퍼스널 컬러라는 것이 이 피부라든가 머리카락이라든가 이 눈동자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서 이 사람이 어떤 타입입니다 하고 어, 이 사람은 어떤 타입이기 때문에 어떤 색이 어울려요 하고 어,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말해주는 것을 우리는 퍼스널 컬러라고 해요. 근데 퍼스널 컬러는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피부톤을 두 가지로 나눠요. 어떻게? Yellow base냐 blue base냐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yellow base는 뭐고 blue base는 뭐냐 그 얘기입니다. 보통은 따뜻한, 음, 따뜻한 핑크, 그것을 우리는 yellow base라고 얘기하고요. 어, 차가운 핑크, blue, 그것을 우리는 blue base라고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사람은 사-, 노-, 그 피부가 약간 노르스름하고 약간 어둡다. 그러면 이제 yellow base라고 얘기하고요. 피부가 투명하게 하얗다. 어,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보통은 blue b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우리는, 어, 피-, 사람의 피부톤을 yellow base, blue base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근데 그거를 또 사계절로 따져요. 봄이냐, 여름이냐, 가을이냐, 겨울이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yellow base와 blue base 그렇게 큰 분류를 나누고 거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렇게, 어, 네 가지로 합니다. 어, 그래서 보통은 봄, 여기를 이제 봄이라고 얘기를 해요. 봄. 음. 그리고 봄, 가을. 음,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이렇게 봄, yellow base의 소프트한, 음, 이렇게 yellow base의 소프트한 타입, 뭐 그렇게 얘기하고요. 또 여기는 부드럽지만 밝은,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여기는 뭐냐면 그래서 yellow base의 소프트한 컬러들, 여기는 blue base의 소프트한 컬러들, 여기는 yellow base의 hard한 컬러들, 여기는 blue base의 hard한 컬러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차가운 느낌이다. 여기는 따뜻한 느낌이다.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 해당하는 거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받아요. 색감들이. 그리고 이쪽은 약간 차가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약간 blue기가 나고요. 여기는 약간 그 yellowish한, 어, 따뜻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색감, 차가운 색감, warm, cool 그렇게도 얘기합니다. 우리 warm, cool, 따뜻한 색, 차가운 색 배웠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피부를 두 가지로 나눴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이것들을 보면서 체크를 해보세요. 내 피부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내가 피부가, 어, 노란기가 내 얼굴을 보면서 내 피부가 이렇게 약간 노란기가 많다.
나는 아니야. 피부가 약간 붉은기가 돈다. 체크를 해보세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그리고 나는 주황색 그 계열의 립스틱이 어울려. 아니야, 난 핑크색이 더 어울려. 거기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남학생들은 음, 여자친구를 한번 <laughs> 생각해 보세요. <laughs> 무슨 타입인지. 음, 아니면 엄마, 어머님을 한번 체크해 보시든지. 그리고 주얼리는 실버보다는 골드가 더 어울려. 아니야, 나는 실버가 더 어울려. 또 음, 블랙보다는 브라운 헤어가 더 잘 어울려. 나는 블랙 헤어를 해도 촌스럽지 않아. 그리고 나는 햇빛에 피부가 타, 쉽게 탄다. 나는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가 빨갛게 익는다. 그거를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여학생들은 한번 내가 어, 어디에 해당되는지. 그래서 많은 쪽이 어, 웜이고 쿨이고 이제 구분이 되겠죠. 음, 그래서 지금 웜, 웜은 요런 피부색, 쿨은 이런 피부의 색들을 쿨 타입, 웜. 그렇게 남학생들도 한번 해보세요. 내 피부가 이런 피부에 속하다. 그럼 웜에 속하고요. 이거는 화장 안 했을 때의 색입니다. 화장을 하면은 소용이 없고요. 화장을 안 했을 맨 얼굴 상태에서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웜, 웜 톤은 지금 이런 분위기의 피부색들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염색을 내 피부에 맞게 염색을 해야지 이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어, 이런 주황색 립스틱이 어울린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웜 톤이고요. 아니야, 나는 핑크빛이 어울려 하면 쿨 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흰 피부, 흰 피부들이 대부분 쿨 톤이라고 얘기하고요. 웜 톤은 좀 이렇게 그 약간 노르스름한 피부들, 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보통은 웜 톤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지금 음, 인터넷에서 제가 한번 찾아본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이게 이제 어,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서 이게 warm tone, warm tone은 똑같은 얼굴인데요. 지금 배경색에 따라서 이게 다르다는 거죠. 얼굴들이 이렇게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또 그래서 지금 이 색들을 보면 굉장히 차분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받아요. 배경색들이. 여기는 약간 차가운, 차가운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쿨 톤입니다. 이게 어, 쿨 타입이에요. 여기는 웜 타입이고. 음, 그래서 똑같은 얼굴이지만 보세요. 색들이 다 달라요. 얼굴이, 얼굴의 이미지가 다, 다 이거는 더 붉게 보이죠. 얼굴들이 막. 어, 이거는 어, 안 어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배경색을 놓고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봐도 어, 내가 돋보이는 색이 있고 내가 어, 안 어울리는 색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퍼스널 컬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나는 햇빛에 잘 탄다. 피부에 노란기가 많다. 머리카락이 갈색에 가깝다. 골드 주얼리가 잘 어울린다. 오렌지 코랄 화장이 잘 어울린다. 아이보리 베이비 셔츠가 잘 어울린다. 이거는 내가 즐겨 입는 옷도 있지만 내 그 화장을 전혀 안 했을 때의 그 피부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웜 톤이라고 하고요. 쿨 톤은 햇빛에 타면 빨갛게 익는다. 피부가 붉, 붉은기가 많다. 머리카락이 검정색에 가깝다. 실버 주얼리가 잘 어울린다. 핑크 화장이 잘 어울린다. 순백 셔츠가 잘 어울린다. 그래서 쿨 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계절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봄의 타입. 음, 그래서 이런 코디를 했고요. 여름의 타입, 가을의 타입, 겨울의 타입. 그래서 색들이 봄의 색, 여름의 색, 가을의 색, 겨울의 색. 그래서 이렇게 사계절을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봄하고 가을을 웜, 그 다음에 여름하고 겨울을 쿨, 이렇게 나눕니다. 어, 근데 퍼스널 컬러를 하면 좋은 게 뭐냐면요. 사람을 돋보이게 해주는 이런 컬러 타입을 구분해서 어, 구분을 해줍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색이 아닌 어울리는 색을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해주면 사람이 굉장히 돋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퍼스널 컬러를 잘하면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이미지가 어울리는 이미지에 맞는 스타일링을 자신감을 갖는 거죠. 어, 여학생들은 그런 적이 있을 겁니다. 왠지 오늘따라 화장도 예쁘게 잘 되고 옷들도 옷이, 옷을 입었는데 굉장히 내가 더 예쁘고 돋보이게 어, 그렇게 보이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 색이 이 그 의상색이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예뻐 보이고 돋보이는 것은 그 색이 잘 찾은 색입니다. 그게 퍼스널 컬러입니다. 그런데 이 퍼스널 컬러를 잘하면, 잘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내가 구매하기도 편하고요. 스타일링에 소비되는 시간하고 비용도 단축됩니다. 아, 나는 무슨 색이 잘 어울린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다는 거죠. 그게 퍼스널 컬러의 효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laughs> 이거 이제 웜, 웜 봄의 어, 색, 여름의 색, 가을, 겨울. 그래서 어, 내 피부가 어디에 해당이 되나 하는 것을 한번 음, 체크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약간 핑크빛 도는 어, 립스틱들이 어울리고요. 여기는 약간 주황빛, 음, 어, 이런 따뜻한 코랄, 코랄 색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색들이 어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런 타입이 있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쿨 톤은 이런 색들, 웜 톤은 이런 색들. 이것을 warm, cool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연예인을 지금 대표적으로 놨는데요. 이건 이제 이효리하고 정혜린, 음, 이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 피부를 봐도 한눈에 알 수 있죠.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그래서 어, 이영애, 이영애를 피부를 보면 이렇게 쿨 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어, 체크를 해보세요. 내 피부는 노란기냐 붉은기냐, 그리고 머리카락은 밝은 브라운이냐 어두운 브라운이냐 블랙이냐. 이거는 내 원래 머리색입니다. 눈동자는 밝은 브라운이냐 어두운 브라운이냐, 피부 밝기는 밝은 톤이냐 붉은 톤, 중간 톤이냐 어두운 톤이냐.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퍼스널 컬러를 전문가를 가면 이렇게 피부색, 머리카락, 눈동자, 어, 그 다음에 전체적인 피부 밝기, 그거를 가지고 진단을 해줘요. 어, 이게 퍼스널 컬러입니다. 어, 그래서 진단을 해줄 때는 이제 화장 다 지우고, 어, 그 상태에서 음, 퍼스널 컬러를 이렇게 체크를 해줘서 음, 이 사람은 어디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색들을 많이 입으세요 하고 어, 이야기를 해주죠. 음. 그래서 이렇게 내가 <laughs> 밝은 브라운이냐 블랙이냐, 그러면 웜이냐 쿨이냐, 내 머리카락색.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내 머리카락색이 밝은 브라운이냐 블랙이냐. 그러면 대번에 내가 웜인지 쿨인지 나올 수 있죠. 그죠? 음. 그래서 내 눈동자의 색은 브라운이냐 레드 브라운이냐. 근데 대부분이 이런 브라운 계열이 많을 겁니다. 음. 그래서 내 눈동자 색도 한번 보시면서 브라운이냐 레드 브라운이냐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남학생들도 같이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만의 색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 퍼스널 컬러를 찾기 위해서 여러 색의 천을 얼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댑니다. 그랬더니 지금 요 색이 제일 예쁘게 잘 나왔다는 거죠. 어, 여러 색들을 이렇게 했을 때, 어, 아까는 그 남학생의 배경색들을 넣고서도 얼굴이 막 붉게 보이고 밝게 보이고 어둡게 보이고 아주 다양하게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통은 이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줄 때요. 이 천을 보통은 이제 천을 갖다 대는데 한 백 가지 이상을 얼굴에 갖다 댑니다. 그러면 어떤 색을 딱 갖다 대면 어, 얼굴이 막 돋보여요. 이제 그게 퍼스널 컬러에 그 사람에 맞는 베스트 컬러입니다. 이게, 어, 퍼스널 컬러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퍼스널 컬러는 이렇게 들어봤지만, 어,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셨죠? 어, 그래서 이것을 이제 퍼스널 컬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웜 톤은 이제 이런 색들이 많고요. 쿨 톤은 이런 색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 따뜻한 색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약간 차가운 이미지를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웜의 색들. 웜 톤에 있는 색들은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살구빛이 많아서 따뜻한 느낌의 피부색이 있고요. 쿨 톤은 혈관이 비쳐서 붉은기가 많거나 창백하고 차가운 빛이 도는 피부를 우리는 쿨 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색들을 배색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는 웜, 여기는 쿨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합니다. 보통은 계절에 따라서 나눠지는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어떤 타입에 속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래서 피부색이 희고 검은 정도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색상을 매치했을 때 어울리는 색으로 구분되는 게 cool, warm 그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웜 톤일 때는 따뜻한 느낌의 yellow, gold, green 그런 것들을 우리는 웜 톤이라고 얘기하고요. 쿨 톤은 차가운 느낌의 blue, silver, purple 이런 것들이 어울리는 게 쿨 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난 중간이야. 어, 이런 사람은 보통은 뉴트럴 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warm, cool, neutral tone 두 계열 사이의 중간 지점이다 생각하면 보통은 뉴트럴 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나는 하늘색, 핑크색, 화이트색 옷을 입었을 때 잘 어울린다는 말을 듣는다. 그러면 쿨 톤에 가깝고요. 아니야, 나는 이런 피치색, 아이보리색 이것들을 입으면 잘 어울린다. 그럴 때는 웜 톤에 가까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색에 따라서 어, 약간 그 하늘빛이나 핑크나 화이트색 이런 거는 약간 이제 쿨 톤, 음, 약간 차가운 색들, 음, 그 아주 맑은 색들을 우리가 쿨 톤이라고 얘기하고요. 약간 이렇게 좀 따뜻한 느낌의 어, 그런 그 색들을 우리는 이제 웜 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계절에 따라서도 나누기 있지만 이렇게 내가 웜이냐 쿨이냐 뉴트럴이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음, 체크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나의 그러면 나의 진짜 색은 뭘까? 어, 이거를 한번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하냐? 이겁니다. 어, 이거는 그 에고그램이라고 해서 나를 검사하는 겁니다. 이게 오래전부터 학자들이 선호하는 색에 따라서 인간의 성격을 파악하는 이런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사람의 그런 성격, 내면 상태를 이해하는 이런 색채 검사 예, 개발한 겁니다. 이게.
음, 그래서 이것들을 어, 에고그램이라는 것을 만든 학자가 한 건데요. 이게 뭐냐면 여덟 가지 이런 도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래 보이는 이 여덟 가지 도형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색으로 도형을 한번 칠해보세요. 음, 그리고 마음에 드는 이 순서대로 세 가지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어떤 도형을 했는지, 여기다가 도형에다가 색을 칠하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여기다 빨간색을 칠해도 되고요. 파란색을 칠해도 되고, 어, 각각의 도형에다가 나는 네모가 파란색으로 보여. 그럼 파란색으로 칠하고, 음, 나는 이 삼각형이 노란색으로 보여. 그럼 노란색으로 칠하고. 그래서 각각의 도형에 색을 칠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순서대로 어떤 도형을 선택했는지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를 쓰세요. 첫 번째, 무슨 색? 어떤 도형에 무슨 색? 여기 사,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연상되는 단어와 함께 이유를 적어주세요. 여기다가. 이해되셨어요? 여기다가는 색을 칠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빨간색, 보라색, 아, 이게 똑같이 됐네요. 어, 삼각형이 두 개네요. 하나만 해주셔도 됩니다. 하나는 삼각형이고 하나는 역삼각형인데 이게 잘못됐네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거꾸로 있을 때, 그 다음에 뭐예요? 이렇게 있을 때. 음, 그래서, 어, 한번, 음, 요것들을 한번 칠을 해보시고, 어, 도형에다가 나는 네모, 빨강, 세모, 노랑, 원, 뭐 이렇게다가 하시면 돼요. 그 선택한 이유는 연상되는 단어. 그랬더니 나는 이거를 봤더니 뭐 정사각형을 봤더니 나는 중후한, 안정된. 그래서 네모를 보면 안정되고, 어, 무슨 색으로 연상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어, 일 번, 이 번, 삼 번을 쓰시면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색으로 바라, 보라, 바라, 알아보는 미예요. 어, 그래서 퍼스널 컬러는 이 타고난 개인의 신체 컬러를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부톤, 머리칼라, 눈동자, 그거, 그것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의미가 확장돼서 음, 본인의 개인의 돋보이는 컬러를 이제, 음, 가르쳐주는, 음, 그런 역할을 하죠. 거기에는, 음, 퍼스널 컬러가 왜 중요하냐면요. 굉장히 그 사람의 느낌이 긍정적으로 보이지만 또 긍정, 부정적으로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이미지로 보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면접 볼 때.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할 때 피피티 발표를 하거나 여러분들 면접을 갈 때 이런 퍼스널 컬러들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지금 이거는 뭐냐면 첫 번째 내가 무슨 색을 했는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고른 색들이 어, 어떤 색들이 나왔다. 그래서 어, 나는 진짜 어떤 사람인가. 이 첫 번째로 해당되는 거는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내가 빨강이었다. 그러면 남을 따르기보다 먼저 앞서 이끄는 성격으로 사교적이며 지도력이 있다. 뭐 경쟁심이 강하다. 정열적이다. 목표 달성을 하려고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 내가 빨강을 했다면, 뭐 첫 번째 내가 노랑을 했다면 뭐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어, 그래서 이거는 나는 진짜 어떤 사람인가 그 얘기입니다. 첫 번째 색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읽어보지 마시고요. 한번 체크해보고 어, 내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한번 체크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색이요. 두 번째 색, 색, 색인 거는 뭐냐면 육체적인, 정신적인, 정서적인 면에서 내가 처해 있는 현재를 말해준대요. 그래서 무의식의 욕구를 반영하고 지금 내가 즉시 필요한 색이라는 뜻이 되므로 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이 색들이. 그래서 음, 지금 이거 첫 번째 색상, 두 번째 색상, 그 다음에 세 번째 색상 다 고른 다음에 어, 이건 무슨 뜻인가 하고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읽어보지는, 읽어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현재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빨강이었다, 두 번째는. 그러면 나를 자극하고 분발시켜야 할 때 몸이 지치지 않도록 신체적인 힘을 기르고 에너지를 적절히 조-, 조절하면서 인내심을 가지도록 노력하자. 이게 내가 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거는 세 번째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세 번째 고른 색은 내면적인 비전이 반영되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를 알려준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빨강만 얘기했는데요. 빨강이다 그러면 생각해둔 새로운 일에 대한 행동을 미루지 말고 현실에 집중의 기회를 잡자. 에너지가 고갈되어 재충전에 필요할 것을 알릴 수 있는데 이때 파란색은 에너지 보충을 도울 수 있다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아까 여러분들 그 제가 전에 아까 도형에 대해서 했죠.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색칠해 보고 어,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한번 이렇게 솔직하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힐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서 어, 나는 어디에 해당이 되고 나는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라는 걸로 어, 이거를 어, 이렇게 분석법 테스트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것들을 한번 음, 체크해 보라고 여러분들이 힐링이 될 수 있게끔 음, 해보라는 뜻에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차시 수업에는 여러분들이 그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을 다뤄봤고요. 어, 거기에 또 여러분들이 음, 그 색을 도형과 색에 가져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내가 어디 지금 여러분들 읽어보지 말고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그것들이 그래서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나 이거 안 맞아. 어, 할 수도 있고 맞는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분석틀을 가지고 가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힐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어, 이거는 뭐 과제로 안 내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거는 어, 그냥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이랑 뭐 여기 써있지만 어, 이 차시 수업에는 여러분들 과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차시는 여러분들 그냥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어, 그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나는 한번 제출할래요. 그럼 제출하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여러분들 이거는 음, 내셔도 되고 안 내셔도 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차시 수업은 여기까지 어, 마치려고 하는데 어, 도움이 됐나 안 됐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들 음, 어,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이 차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